이 사고 많이 낸 운전자가 보험료율이 높겠죠? 그리고 사고 안 낸 운전자는 보험료율이 낮겠고. 근데 사고 안 낸 운전자 보험료율 깎아서 사고 많이 낸 운전자 보험료율, 저 사고 안 낸 사람 보험료율 올려서 사고 많이 낸 사람 보험료율 깎아주자는 거 말이 되는 얘기입니까?
사고를
말이 됩니까? 안 됩니까?
많이 낸 사람을 봐줘야 된다라고 하는 논리가 있다면은 내란을 일으켰던 정권을 유지하고 그 영장 집행을 저지했던 우리 나 의원님께서 바로 이곳에서 민주주의를 논하시면서 여러 가지 프레임을 제기하신 것과 같다는 생각이 사실은 듭니다만은,
김민석 총리, 지금 내가 질문하는 시간이고요. 그거는 총리의 답변 태도가 아닙니다.
네, 그렇지만 조금 전에 사실은 제가 우리 나 의원님께서 저와 같이 정치를 오래 하셨는데 오선을 하신 분이 대정부 질문의 자리를 저런 방식으로 쓰시는 것을 보면서 저도 불가피하게 이런 방식으로밖에 답변 드릴 수밖에 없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자, 역시 김민석 총리도 민주당 의원들처럼 내란만 외치는군요. 제가 지금 질문하는 것은 무엇이냐? 조용히 해주십시오. 자, 김민석 총리, 김민석 총리 답변 똑바로 하십시오.